생명의 샘가 이영훈 목사입니다. 오늘은 3월 10일 목요일이죠. 요즘 지구촌 곳곳에서 들려오는 어려운 일들이 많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의 확산은 여전하죠. 한국에도 일일 확진자의 수가 두려울 정도입니다. 참으로 하나님이 이 모든 것들을 물리쳐 주시도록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또한 우크라이나 전쟁 소식입니다. 남의 일 같지 않죠. 주님께서 도와주셔서 더 이상 피 흘리는 일이 없도록, 전쟁이 멈춰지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 많이 해야 되겠습니다. 생명의 샘가에서는 여호수아를 묵상하고 있죠. 오늘은 10번째 시간입니다. 4장 19절에서 24절까지 12돌의 의미라고 하는 내용이죠. 여호수아가 길갈에서 12돌로 기념비를 세웁니다. 이 기념비는 이스라엘 자손들의 신앙을 고백하고 또한 후대의 신앙 교육의 장소가 만들어지는 것이죠. 먼저 19절에서 20절까지는 길갈의 기념비를 세우는 내용인데요. 첫째 달 10일에 백성이 요단에서 올라와 여리고 동편 경계 길갈에 진침해 여호수아가 요단에서 가져온 그 12돌을 길갈에 세우고 라고 했습니다. 요단을 건넌 후 길갈이 첫 번째 야영지였죠. 여리고 성은 길갈로부터 불과 9.6km 떨어져 있으며 여리고 주민들이 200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이 천막을 치는 것을 지켜보았을 것입니다. 이곳은 가나안 전쟁에서 이스라엘의 군사기지가 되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곳에서 요단강을 건넌 기념비를 세웠으며 광야 여행 도중에 시행하지 못했던 할례와 유월절 예식을 지켰습니다. 특히 여기서 행해진 할례와 관련하여 이것은 애굽의 수치를 굴려버린 곳 길갈이라는 의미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오늘날의 위치로는 여리고 동북쪽 3km 지점에 있는 키르벳 이엘 메푸질이라는 곳으로 추정됩니다.
이제 여호수아는 길갈의 요단강 바닥에서 12사람들이 가져온 돌들로 기념비를 세웠는데, 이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신앙 고백이고 오래도록 기억하며 후손들에게 이 사실을 알리기 위해서임을 우리는 볼 수 있죠. 21절에서 23절까지는 신앙 교육의 장소가 되다라는 내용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들은 무슨 뜻이니이까 하거든 너희는 너희의 자손들에게 알게 하여 이스라엘이 마른 땅을 밟고 이 요단을 건넜음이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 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사 너희를 건너게 하신 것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심과 같았나니 라고 했죠. 길갈의 기념비는 후일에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신앙 교육을 시키는 아주 귀한 장소가 될 것입니다. 자손들이 이 돌들의 의미를 물을 때 아버지들은 그 의미를 분명하게 설명해 줄 것입니다. 곧 오로지 하나님의 능력으로 범람하는 요단강이 멈춰 쌓였고 그로 인해 조상들이 마른 땅을 밟고 강을 건넜다고 분명하게 말해줄 것이기 때문이죠. 또한 아버지들은 요단을 건넌 일과 홍해를 건넌 일 모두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말미암았다고 설명해 줄 것입니다. 이런 설명을 들은 자녀들은 힘들고 어려운 환경에 처할 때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게 될 것입니다. 자녀들을 향한 신앙 교육을 위해서 부모들은 시간과 공을 들여야 합니다. 시간을 내어 거듭해서 가르치는 믿음의 훈련 없이는 이 세상의 가치관과 문화의 영향력에서 자녀들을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울 수 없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 모든 일들과 은혜를 부지런히 가르치고 전해야 합니다. 심는 대로 거두는 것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원칙이죠.
신명기 4장 9절 말씀에 오직 너는 스스로 삼가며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 그리하여 네가 눈으로 본 그 일을 잊어버리지 말라. 네가 생존하는 날 동안에 그 일들이 네 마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조심하라. 너는 그 일들을 네 아들들과 네 손자들에게 알게 하라 했습니다. 잠언 22장 6절의 말씀을 보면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했습니다. 이제 24절 말씀인데요. 하나님이 베푸시는 기적의 목적이 무엇인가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했습니다. 이 구절은 하나님께서 기적을 행하신 목적을 진술합니다. 기적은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능력을 알리기 위한 것입니다. 이러한 진술은 라합의 말과 일치하죠. 라합은 여호와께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셨다는 소문을 듣고 여호와의 위대하심을 인정하였습니다. 또한 기적의 목적은 믿는 자들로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일들을 자세히 살필 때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반드시 인정하게 될 것이며 특히 믿는 자들은 하나님을 항상 경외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이적 자체에 초점을 두기 전에 그 이적을 베푸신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만 합니다. 출애굽기 14장 31절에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그 큰 능력을 보았으므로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와 그의 종 모세를 믿었더라 했습니다. 사랑하는 샘가 가족 여러분, 우리는 뒤를 돌아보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그 확실한 증거를 지니고 마음에 담고 살아야만 할 것입니다.
또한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인도하심을 사랑하는 자녀들과 후손들에게도 전해야 되겠죠. 하나님께서 창조주이시고 또 우리의 모든 역사, 그 역사 속에 살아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전하는 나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